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2탄 사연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제 아는 언니가 얘기해준 그 사연인데요. 언니 친구의 사연을 제가 해주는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액괴 금지당해서 어쩔 수 없이 아이클레이를 만지는 거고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사정. 네, 그렇습니다. 일단은 제가 그 사연 라디오를 이제 시작할 거고요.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막 없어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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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막 없이는 죽을 것 같아요 하는 분은 진짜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 죽게 해드릴게요. 네, 그 대신 제 손이 죽을 것 같아요. 그거 편집을 한다면. 제가 말을 하도 많이 해서, 말을 하도 많이 하고 빨리 해서 이제 안 그래요. 네, 이제 안 그래요래. 그 댓글 이거 자막 달기 힘들어요. 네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이 언니는요, 보니까 메시지 잠깐만, 지금 잠깐만요. 메시지 좀 보니까요. 이 언니는 그거 지금 중1이에요. 중1이고, 진짜 솔직히 이건 진짜 내가 주작 안 하고는 주작 안 해요. 저는요, 그 언니 보고 말했죠. 이상한 거 말고 친구 관계에 대한 사연 라디오만 할 거니까 친구 관계 거만 날려주세요. 그러니까 거의 다 비슷하네요. 내용이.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네요. 아하. 아니, 예를 들어 이 언니가 지금 사연 라디오 이렇게 보내줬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땡땡 땡땡 친구 동생 땡땡. 이게 뭐야? 뭔 말이야? 내가 지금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말을? 땡땡 친구 땡땡 저는 아니, 그러니까 저는 땡땡이의 친구이고 땡땡이의 아는 동생에게 사연 라디오를 맡긴 익명이라는데? 익명입니다. 네. 저는 일단은 그 1학기 때 일진이었어요. 솔직히 반에서 남자애들도 자꾸 자꾸 저를 무서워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무서운 게 아니라 그냥 제 성격이에요, 그건. 근데 한 유튜브 하는 친구가 그거를 유튜브에서 자꾸 저희 뒷담을 까는 거예요. 저희 뒷담을 자꾸 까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걔에 대한 뒷담을 다른 친구한테 깔 수밖에 없었어요. 물을 조금 넣을게요. 깔 수밖에 없었어요. 근데 막 저한테 왜 뒷담 까냐 거리면서 막 욕하고 그러는데요. 그 친구 진짜 싫어요. 구독자가 60명인데 자꾸 60명이 다냐고 다인 것처럼 60명처럼 60명 만큼 많다는 그런 걸 자랑하는 친구인 것 같았어요. 아, 진짜 기분 나쁘다. <laughs> 이렇게만 끝인데? 이렇게 끝인데? 그 언니 뭐지? 예, 하여튼 친구 관계는요. 일단은 언니 상황은 이런 것 같아. 그거 언니가 일진인데 이제는 언니가 왕따 같은 찐따라 있잖아. 아싸하고 찐따라 있잖아. 그런데 언니가 이제 그렇게 됐다는 거잖아. 왜냐하면 언니가 일진이니까 그 친구들이, 나도 지금 그런 일이 있어, 언니. 내가 1학기 때 약간 좀 화를 많이 내고 그러는데 지금은 내가 약간 피해자 된 느낌이야. 다 나 피한 느낌? 피하고 막 그런 느낌이야. 일단 그런 느낌이야, 나도, 언니. 언니만 그런 게 아니야. 일단은 사연 보내줘서 고맙고, 이렇게 짧게 보낼 거면 <laughs> 아예 말로 해주지. <laughs> 바쁘다면서 너무 긴 거라면서 나한테 그러더니만 이렇게 짧은 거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제가 만들기 한 개 해볼게요. 이거 어차피 아크릴이에요. 그래서 만들기를 해야 돼요. 아니, 해피분들 제발 구독자 20명 가자. 해피분들, 이거가 제 마음입니다. 이게 제 마음입니다. 이야, 절대 이렇게, 절대 이렇게 되지 맙시다. 늘어나는 거, 이렇게 늘어나는 거 괜찮은데 쪼개지는 건 맙시다. 이건 안 돼요. 항상 저 구독해주시고 믿어주셔야 됩니다. 히. 오, 붙었다. 떼졌다. 네, 끌게요.